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속이 뻥 뚫리는 이야기입니다. 65세 박명자 씨의 이야기인데요. 사위가 갑자기 투자만 해주면 대박 난다며 어마어마한 돈을 요구했을 때 이분이 어떻게 대처했는지 정말 박수 치고 싶더라고요. 명자 씨는 37년간 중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신 선생님이셨습니다. 은퇴하고 나서는 딸 선영이와 사위 민석 씨와 함께 살고 계셨죠. 겉보기에는 참 화목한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사위가 갑자기 장모님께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어머님, 제가 학원을 대폭 확장하려고 하는데 투자금이 필요해요. 2억만 빌려주시면 1년 안에 갚고 우리 가족 훨씬 여유롭게 살 수 있을 거예요.
2억이라고요. 여러분, 은퇴하신 분에게 2억이 얼마나 큰 돈인지 아시잖아요? 그런데 더 황당한 건 사위가 준비해온 사업 계획서였습니다. 과연 명자 씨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끝까지 들어보시면 정말 통쾌하실 거예요. 명자 씨는 젊은 시절부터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이죠. 남편을 일찍 여의고 혼자 딸을 키우면서도 교사로서의 소명의식을 잃지 않고 열심히 살아오셨습니다. 은퇴 후에는 딸 선영이와 사위 민석 씨 집에서 함께 살게 되었는데요. 처음엔 조금 어색했지만 명자 씨는 집안일을 도우면서도 딸과 사위의 자율성을 존중해주려 노력했습니다. 간섭하는 장모가 되고 싶지 않아서 웬만한 일에는 의견을 내지 않으셨죠. 딸 선영이는 회계사무소에서 일하고 사위 민석 씨는 동네에서 영어 학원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명자 씨의 하루는 꽤 규칙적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가족들 아침 차려주고 오전에는 동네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오후에는 집에서 책을 읽거나 TV를 보며 시간을 보내셨죠. 그런데 몇 달 전부터 뭔가 이상한 신호들이 포착되기 시작했습니다. 사위 민석 씨가 자꾸 한숨을 쉬고 전화 통화를 할 때도 목소리가 급해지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된 거죠. 어느 저녁 명자 씨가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거실에서 선영 씨와 민석 씨의 대화가 들렸습니다.
여보, 학원 상황이 어떤데? 요즘 표정이 안 좋던데.
아, 코로나 이후로 학생 수가 많이 줄었어. 온라인 수업 때문에 대형 학원들한테 밀리고 있고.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 확장을 하면 돼.
확장이라는 말에 명자 씨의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교사 생활을 하면서 워낙 많은 학부모들을 만나봤는데 사업이 어려울 때 무리하게 확장하는 경우를 종종 봤거든요. 그리고 그런 경우 10중 8구 더 큰 어려움에 빠지는 것도 목격했고요. 며칠 후 선영 씨가 명자 씨에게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엄마, 김서방이 요즘 사업 때문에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 학원이 어렵다는 이야기는 들었는데.
네, 그런데 확장을 하자고 하는데. 솔직히 지금 상황에서 확장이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선영 씨는 회계 일을 하다 보니 숫자에 민감했습니다. 남편이 가져온 학원 장부를 보니 매출은 줄어들고 있는데 고정비는 그대로인 상황이었죠. 이런 상황에서 확장을 한다는 건 위험하다고 생각했지만 남편에게 직접 반대 의견을 내기는 어려웠습니다.
엄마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걸까요?
명자 씨는 딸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부부 사이에서 한쪽이 너무 현실적인 이야기만 하면 관계가 어색해질 수 있으니까요. 선영아, 내 생각이 틀린 건 아니야. 하지만 김서방도 나름대로 계획이 있을 거야. 일단 더 지켜보자. 그리고 일주일 후 드디어 그 순간이 왔습니다. 주말 저녁 식사를 마치고 다 같이 함께 앉아있을 때 민석 씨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어머님, 제가 말씀드릴 게 있어서요.
민석 씨는 평소보다 더 정중한 말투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학원 운영이 요즘 좀 어려워서 확장을 통해 돌파구를 마련하려고 합니다. 제가 계획을 세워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서요.
그러면서 민석 씨가 꺼낸 건 A4 용지 3장짜리 사업 계획서였습니다.
지금 학원 옆 건물이 비어 있는데 거기를 임대해서 중고등부까지 확장하려고 해요. 그러면 학생 수를 3배는 늘릴 수 있을 거고 매출도 그만큼 늘어날 거예요.
명자 씨는 조용히 사업 계획서를 받아들었습니다. 37년간 교사 생활을 하면서 학생들의 과제나 리포트를 수없이 봐온 경험이 있었거든요.
투자금은 2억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2억. 그 순간 식탁이 조용해졌습니다. 선영 씨는 깜짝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고 명자 씨는 여전히 차분한 표정으로 계획서를 훑어보고 있었습니다.
어머님의 퇴직금과 예금을 합치면 충분할 거라고 생각해서 물론 1년 안에 이자와 함께 모두 갚을 수 있을 거예요.
그날 밤 명자 씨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민석 씨가 준 사업 계획서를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교사 시절 학생들 과제를 채점하던 습관으로 꼼꼼히 내용을 분석해봤죠. 명자 씨가 봤을 땐 학생 수를 3배 늘릴 수 있다고 했는데 그 근거가 공간이 넓어지니까 뿐이었어요. 실제로 그 지역의 중고등 학생이 얼마나 되는지, 다른 학원들은 얼마나 있는지에 대한 분석이 전혀 없었습니다. 또 수익 계산이 너무 낙관적이었죠. 현재 초등부 30명으로도 수익이 줄고 있는 상황인데 갑자기 중고등부 60명을 충원할 수 있다고 가정한 거예요. 그것도 6개월 안에 말이죠. 더군다나 비용 계산이 빠진 게 너무 많았습니다. 임대료, 인테리어 비용은 있었지만 강사비, 교재비, 마케팅 비용, 관리비 등등이 빠져 있었어요. 심지어 만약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대비책이 없었어요. 명자 씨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건 계획이 아니라 희망사항이구나. 다음 날 아침 민석 씨가 학원에 나간 후 명자 씨는 딸과 조용히 대화를 나눴습니다. 선영아, 어제 김서방 이야기 어떻게 생각해?
솔직히 걱정돼요, 엄마.
2억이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지금 학원도 어려운 상황인데.
너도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명자 씨는 딸에게 자신이 분석한 내용들을 차근차근 설명해 줬습니다. 시장 분석의 부족함, 수익 계산의 허점, 비용 누락, 위험 관리 부재 등등.
엄마 역시 제가 봐도 뭔가 이상했어요. 그런데 김서방한테 어떻게 말해요? 당신 계획이 엉망이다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명자 씨도 딸의 고민을 이해했습니다. 부부관계에서 한쪽이 다른 쪽의 계획을 정면으로 비판하면 관계가 틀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럼 이렇게 하자. 내가 나서 볼게.
엄마가요?
응. 나는 장모니까 조금 더 직접적으로 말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교직 생활 37년 한 건 괜히 한 게 아니거든. 명자 씨는 그날부터 본격적인 숙제 검사 모드에 들어갔습니다. 먼저 인터넷으로 그 지역의 학원 현황을 조사해 봤습니다. 놀랍게도 반경 1km 안에 영어 학원이 이미 5개나 있었어요. 그것도 대형 프랜차이즈 학원들이 대부분이었죠. 다음으로는 부동산 정보를 확인해 봤습니다. 민석 씨가 임대하려는 건물의 임대료는 월 300만 원이었는데 이미 6개월째 비어있는 상태였어요. 왜 비어있을까요? 위치가 애매하고 주차 공간이 부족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교육청 자료를 통해 그 지역의 중고등 학생 수도 확인해 봤습니다. 저출산의 영향으로 매년 학생 수가 줄어들고 있는 추세였어요. 마지막으로 명자 씨는 동네 도서관에서 만난 다른 학부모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요즘 학부모들의 생각이 어떤지, 학원 선택 기준이 뭔지 들어보신 거죠. 결론적으로 민석 씨의 계획은 현실과 너무 동떨어져 있었습니다. 일주일 후 명자 씨는 가족회의를 제안했습니다. 김서방, 지난번에 자네가 준 사업 계획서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볼까? 나도 궁금한 게 좀 있어서. 민석 씨는 기대에 찬 표정으로 앉았습니다. 장모님이 관심을 보이니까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인 거죠.
네, 어머님. 궁금한 거 뭐든지 물어보세요.
명자 씨는 차분한 목소리로 질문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그 지역에 다른 영어 학원은 얼마나 있는지 조사해봤니?
아, 그거요? 몇 개 있긴 한데 우리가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구체적으로 몇 개야?
글쎄요, 정확히는 안 세어봤는데.
명자 씨는 준비해온 자료를 꺼냈습니다. 내가 조사해보니까 반경 1km 안에 영어 학원이 5개나 있더라. 그것도 대형 프랜차이즈들이고. 그 중에서도 YBM이랑 윤선생 영어교실이 바로 근처에 있어. 민석 씨의 표정이 조금씩 굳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임대하려는 건물 말인데 6개월째 비어있는 거 알고 있어?
아, 네, 그건 알고 있어요.
왜 비어있는지는 확인해봤나?
그건.
명자 씨는 계속해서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교사 시절 학생들이 과제를 대충 했을 때 하던 바로 그런 식으로요. 주차장은 몇 대나 될 수 있어?
아, 그건.
중고등 학생들은 대부분 부모님이 차로 데려다 주시는데 주차할 곳이 없으면 어떻게 할 거야? 명자 씨는 점점 본격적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수익 계산도 좀 이상해. 현재 초등부 30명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갑자기 중고등부 60명을 어떻게 모을 거야?
그건 마케팅을 열심히 하면.
마케팅 비용은 계획서에 없던데. 그리고 중고등부 강사는 어떻게 구할 거야? 초등 영어랑 중고등 영어는 완전히 다른 영역이잖아. 민석 씨는 점점 답변하기 어려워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 중고등 학생 수가 매년 줄어들고 있는 건 알고 있어. 작년 대비 15%나 감소했어. 명자 씨가 준비해온 자료들을 하나씩 제시할 때마다 민석 씨의 사업 계획이 얼마나 부실한지 드러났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만약 계획대로 안 되면 어떻게 할 거냐는 거야. 2억을 투자해서 6개월 안에 학생을 모집하지 못하면, 1년 안에 수익을 내지 못하면, 그때는 어떻게 할 거야? 처음에 민석 씨는 기분이 상했습니다.
어머님, 저를 믿어주시면 안 될까요? 저도 나름대로 생각해서 준비한 건데.
하지만 명자 씨는 단호했습니다. 김서방, 아니 민석아, 이건 믿음의 문제가 아니야. 현실의 문제야. 내가 2억을 달라고 하는 건 내 전 재산의 80%야. 만약 실패하면 우리 가족 모두가 어려워져.
그렇지만.
그리고 너희 부부가 나중에 어떻게 될 것 같아? 사업이 실패하면 서로 원망하게 돼. 나는 그런 걸 원하지 않아. 명자 씨의 목소리에는 37년간 교직 생활을 하면서 쌓인 경험과 지혜가 담겨 있었습니다. 난 자네가 실패하기를 바라는 게 아니야. 성공하기를 바라는 거야. 그런데 이렇게 준비 없이 덤비면 성공할 수 없어. 그런데 명자 씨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반대만 한 게 아니라 대안을 제시했거든요. 내 생각에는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 명자 씨가 제시한 대안은 이랬습니다. 확장하기 전에 먼저 현재 학원을 안정화시키고 온라인 수업 시스템을 도입해서 코로나 같은 상황에 대비해 특별한 프로그램을 넣어서 다른 학원들과 차별화도 생각해봐. 최소 6개월간 안정적인 수익을 낸 후에 확장을 고려해보고 확장할 때도 단계적으로 위험을 최소화해서 해야 돼. 이렇게 하면 투자금도 훨씬 적게 들고 위험도 줄일 수 있어. 민석 씨는 처음에는 기분이 상했지만 명자 씨의 분석을 들으면서 점점 현실을 깨달았습니다.
어머님, 제가 너무 성급했나 봐요.
성급한 게 아니라 준비가 부족했던 거야.
열정은 좋지만 열정만으로는 사업이 안 돼. 그날 밤 민석 씨는 명자 씨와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명자 씨는 교사 시절 경험을 바탕으로 사업에 대한 현실적인 조언들을 해주셨죠. 김서방, 자네는 충분히 능력 있는 사람이야. 지금까지 학원을 운영해온 것만 봐도 그래. 다만 너무 큰 걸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 차근차근 단계별로 해보자. 그 후 민석 씨는 명자 씨의 조언을 따라 다른 방향으로 접근했습니다. 먼저 현재 학원의 문제점들을 파악했어요. 또한 명자 씨가 알려준 변화들을 적용하는 데는 큰 돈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대신 민석 씨가 더 열심히, 더 체계적으로 일해야 했죠. 3개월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학원의 학생 수가 늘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온라인 수업 때문에 그만뒀던 학생들이 다시 돌아오고 소문을 듣고 새로 등록하는 학생들도 생겼죠. 6개월 후에는 학원 매출이 코로나 이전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무리한 확장 없이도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게 된 거예요. 민석 씨는 명자 씨에게 정말 고마워했습니다.
어머님, 정말 감사해요. 만약 그때 어머님이 말리지 않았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딸 선영 씨도 어머니에게 고마워했습니다.
엄마, 정말 고마워요. 저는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라서 고민만 했는데 엄마가 이렇게 지혜롭게 해결해 주셔서.
명자 씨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교사 37년이 헛된 게 아니구나. 학생들 과제 검사하던 실력이 여기서 써먹히네. 그날 저녁 가족 3명은 정말 오랜만에 마음 편히 식사를 했습니다. 경제적 부담도 가족 간 갈등도 없는 평화로운 저녁이었죠. 지금 명자 씨 가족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민석 씨는 학원을 더욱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명자 씨의 조언을 받아들여서 단계별 발전 계획을 세우고 위험 관리에도 신경 쓰고 있어요. 올해 말에는 정말로 작은 규모의 확장을 할 예정인데 이번에는 철저한 준비를 거쳐서 할 거라고 합니다. 선영 씨는 남편과 더욱 솔직하게 대화하게 되었습니다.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면서도 현실적인 문제들에 대해서는 함께 고민하고 해결책을 찾아가고 있어요. 명자 씨는 여전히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사위의 사업 관련 일들도 가끔 도와주신다고 해요. 마케팅 문구 검토라든지 학부모 상담 요령 같은 것들 말이죠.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명자 씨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첫째, 부모 세대의 경험과 지혜는 정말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37년간의 교직 경험이 헛되지 않았죠. 젊은 세대가 놓칠 수 있는 부분들을 짚어주고 현실적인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세대의 역할이 아닐까 싶어요. 둘째, 가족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때로는 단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명자 씨는 사위의 기분을 상하게 할 수도 있는 위험을 감수하고 현실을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 덕분에 가족 전체가 더 큰 어려움을 피할 수 있었죠. 셋째, 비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대안을 제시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명자 씨는 단순히 안 된다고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된다는 방향을 제시해 주셨어요. 마지막으로 세대 간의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인 것 같습니다. 서로 다른 관점을 존중하면서도 함께 지혜를 모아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모습이 참 아름답지 않나요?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이런 지혜로운 소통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